자, 그럼 벡터의 내적을 이용해서 두 벡터가 수직인지 평행인지 확인하는 방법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두 벡터가 만약 수직이면 두 벡터의 내적값은 두 벡터의 크기에다가 코사인 세타를 곱하게 되는데, 서로 수직이니까 두 벡터가 이루는 각의 크기가 90도가 되어서 코사인 90의 값은 0이니까 두 벡터의 크기가 어떻든 내적의 값은 항상 0이 된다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. 자, 그래서 만약 두 벡터가 서로 수직이라면 두 벡터의 내적 값은 0이 되겠습니다. 자, 그리고 두 벡터의 내적 값이 0이면 우리는 두 벡터는 수직이다 라고 말할 수 있겠습니다. 자, 그래서 주어진 벡터가 수직이냐 아니냐를 확인해야 될 경우 우리는 두 벡터의 내적 값을 구해서 그것이 0이 되는지 아닌지만 확인하면 되겠습니다. 자, 그리고 만약 주어진 벡터가 서로 평행하다면 두 벡터가 서로 평행한 경우는 이렇게 방향이 같은 경우와 방향이 반대인 두 가지 경우를 생각해 볼 수 있는데요. 자, 방향이 같다면은 두 벡터가 이루는 각의 크기는 0도가 되니까 두 벡터의 내적값이 그냥 두 벡터의 크기를 곱한 것과 같다라는 것을 알 수 있죠. 자, 그리고 두 벡터가 방향이 반대라면 이루는 각의 크기가 180도니까 두 벡터의 내적값을 계산하면 세타가 90도보다 커서 내적을 계산하는 공식을 이렇게 적용할 수 있겠죠. 그래서 앞에 마이너스가 나오게 됩니다. 자, 그래서 두 벡터의 방향이 서로 반대로 평행한 경우에는 두 벡터의 크기의 곱에 앞에 마이너스가 붙게 되겠죠. 자, 그래서 두 벡터가 방향이 서로 같든 방향이 서로 반대가 됐든 간에 두 벡터가 평행하다면 두 벡터의 내적은 두 벡터의 크기에 플러스 마이너스를 곱한 모양이 된다라는 것을 알 수 있고, 만약에 두 벡터의 내적값이 두 벡터의 크기에 플러스 마이너스다 라고 한다면 두 벡터는 플러스일 때는 서로 같은 방향으로 평행한 벡터고 마이너스일 때는 서로 반대 방향으로 평행한 벡터다라고 말할 수 있겠습니다. 자, 그럼 한번 확인해 볼까요?
자, 다음 두 조건을 만족시키는 실수 x의 값을 구하여라 그랬습니다. 자, 두 벡터 A와 B가 서로 수직이라고 합니다. 자, 서로 수직일 때 두 벡터의 내적값은 0이니까 우리가 여기서 두 벡터의 내적을 계산하면 여기다 해볼까요? A 벡터와 B 벡터의 내적은 성분끼리 곱해서 더하면 되죠. X 성분끼리 곱하면 10, Y 성분끼리 곱하면 4x가 되니까 요거 0이다 라고 x값을 구하면 되겠죠. 4x가 마이너스 10이니까 x는 마이너스 2분의 5 라는 것을 알 수 있게 됩니다. 자, 두 벡터가 서로 평행일 때는 두 벡터의 내적값이 두 벡터의 크기의 플러스 마이너스니까 그대로 한번 써볼게요. 두 벡터의 내적값은 플러스 마이너스 두 벡터의 크기. 자, 두 벡터의 내적은 x 성분끼리 곱하면 이거 0이 돼서 없어지고 y 성분끼리 곱한 3만 남는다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. 플러스 마이너스에다가 벡터 A의 크기는 루트 x 플러스 4의 제곱 플러스 9에다가 벡터 B의 크기는 1이니까 자, 이제 이걸 계산하면 되겠죠. 자, 우리 양변을 제곱해 봅시다. 양변 제곱하면 9는 플러스 마이너스가 다 플러스가 되겠죠. X 플러스 4의 제곱 더하기 9가 되는데 9 양쪽에 똑같이 없어지니까 얘가 0이 되려면 x는 마이너스 4가 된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. 자, 이렇게 이 두 벡터가 서로 평행하기 위해서는 x의 값이 마이너스 4면 된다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. 자, 이렇게 벡터의 내적을 이용해서 두 벡터가 수직이거나 평행이 되도록 하는 x의 값을 이렇게 구하면 되니까 어렵지 않게 해결할 수 있겠습니다.